지미 팰런 나이트쇼에 어, 저희가 여러 곡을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오늘은 저희 홈이라는 곡을 공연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뭔가 이제 파자마도 입었고 뭐 멤버마다 옷은 다르지만 되게 말 그대로 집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제가 상상하고 이렇게 하는 컨셉을 가지고 하는 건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 팬분들도 되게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채울수록 더 피어가 함께일수록 더 곳이 미카사. What you want my favorite 바로 그곳이 미카사. Crazy for myself. 주문을 열면 뭐든 다 될 것처럼 마치
다 저기 기대해 있어.
<laughs> 야, 너무 별론데?
야,
오케이, 좀 멋있게 해야겠다.
뭔가 아, 뭐가는 힘들겠다.
잘하던데 근데.
그게 잘하네. 역시 가르친 보람이 있어.
요가겠지.
하, 윤경 봐봐라.
야! 자, 여러분, 여러분 맛보기 끝났어요. 맛보기.
맛보기.
네, 이제 아이돌과 아, 다이너마이트, 블랙스완,
블랙스완, 네, 네,
대정장의 서막을 알리면 홈이 끝났습니다.
예. 아무튼 이쁜 그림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또 내일 아이돌을 하잖아요.
네.
거기서 한번 우리 한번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파이팅 해봅시다.
하나, 둘, 셋.
야!
뭐야, 응?
화면 뒤에서 지금 진행 중.
아, 나 기절 진행 중. 다리가 진짜 터질 것 같아.
종아리가 아파.
허벅지랑 종아리를 가만 안 놔두잖아, 한이가. 어우. 그리고 빡센데 그거 안 해도?
그냥.
이 순간 행복해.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아버지! 아니 아니야, 끝날 때 난 좀 퍼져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렬로 여기 사이사이 한 칸 한 칸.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낼 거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경회루와 근정전에서 뭔가를 이제 찍는 건 이제 최초라고. 이따 한번 해줘.
깊은 밤에 더 빛나는 별빛, 저 빛나는 별빛.
한번 저희가 뭔가 일을, 예, 진짜
역사를 썼습니다.
경복궁 어떻게 알았어요?
경복궁에서 공연할 줄 아, 정말 처음이라고 해요. 근정전이랑 경회루를 있었죠.
옛날 행사할 때 한번. 아 진짜요?
아, 진짜?
네네.
사실 우리나라 문화재 진짜 예쁘거든요.
당연하죠.
진짜 예쁘거든요.
경복궁은 또 짱이잖아요, 그중에서.
저희 저희 앞으로에도 앞으로 저희 앞으로의 활동은 계속됩니다.
녹, 녹화를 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안녕! 하면 해줘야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안녕!
Heavy, they hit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머리가 너무 애매해서 평소에는 묶고 다니는데.
총 다섯 개의 퍼포먼스. 아, 뭐 세트도 예쁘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여기가 어디죠? 남양주요. 남양주예요.
네, 여기는 나이트쇼 블랙스완 촬영 현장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 촬영이죠.
마지막 촬영입니다.
네, 마지막 촬영인데
네.
한번 기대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 지민 Night Show 모든 촬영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와, 퍼포먼스로 진짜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와, 다이너마이트 했죠.
그쵸.
Black Swan 했죠.
그쵸. 뭐 경복궁 가서 뭐 아이돌도 하고, 네.
홈도 했죠.
그리고 뭐 꽁트도 찍고.
맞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 믿습니다.
네, 좋습니다.
나이트쇼 기대 많이 했어요.
저희가 며칠 찍었죠 이거?
삼 일 찍었어요.
사 일, 삼, 사 일
사 일,
사 일, 삼, 사 일.
네.
진짜 아미분들.
빨리 많이 빌보드 이 주 일 위도 감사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